안녕하세요. 1분 개미입니다. 지난주 시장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돌아오는 주는 과연 어떨까요? 차트상으로는 단기 과열 흐름도 보이는 만큼 대비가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주 한국 시간으로 9월 18일 새벽 3시에 예정된 미국의 기준금리 발표가 가장 큰 변수인데요. 시장에서는 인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만 실제 발표 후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가 관건입니다. 그럼 주요 차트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부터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입니다. 이번 반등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 하락 조정이 나와도 반드시 지켜야 할 포인트를 먼저 살펴보면 1차 11만 5,800에서 11만 5,300달러, 2차 11만 2,500에서 11만 2,000달러입니다. 11만 5,300에서 11만 5,800달러 이상의 지지를 유지할 경우 위로 가능한 상단 포인트는 1차 11만 7,700달러, 2차 12만에서 12만 4,000달러까지 열려 있습니다. 반대로 11만 2,000달러 지지 실패 시 먼저 10만 9,600에서 10만 8,300달러 구간의 지지를 체크해야 하지만 여기서 버틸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 아래 중요 지지 포인트는 1차 10만 6,800부터 10만 4,600달러, 2차 10만 4,200부터 10만 2,800달러, 최악의 경우 패닉 셀이 나오면 9만 7,400달러 이상은 반드시 지켜줘야 합니다. 방향성이 크게 나오기 좋은 구간에 있는 만큼 위아래 대비 전략을 세워둡니다. 이제 미국 증시 나스닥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차트는 나스닥 종합지수입니다. 금요일 마감 기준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 지켜야 할 1차 지지 구간은 21,760, 2차 21,450부터 21,250입니다. 신고점 추가 갱신을 위해 조정이 나오더라도 하락을 버티면 좋은 포인트는 마감 기준 22,060입니다. 다음은 22,060 이상의 지지 실패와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의 대비 포인트입니다. 1차 21,760, 2차 21,450에서 21,250, 만약 21,250을 이탈한다면 20,800과 20,620, 그리고 더 아래로는 20,480과 20,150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성되는 미국 증시의 움직임은 다음날 아침 국내 증시에 바로 반영되죠. 그래서 코스피 차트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차트는 코스피입니다. 금요일 마감 기준 코스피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 지지를 유지하면 좋은 포인트는 3208에서 3230입니다. 신고점 추가 갱신을 위해 조정이 나오더라도 하락을 버티면 좋은 포인트는 마감 기준 3290입니다. 하락이 나올 경우에 대비 포인트입니다. 3290에 지지 실패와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에 대비 포인트입니다. 1차 3230에서 3208, 2차 3170에서 3140, 만약 3140을 이탈한다면 다음 중요 포인트는 3050에서 3005, 큰 하락 조정이 나올 경우 2940에서 2920 이상의 지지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 2870포인트 전후에서는 반드시 방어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주 비트코인은 11만 5,300과 11만 2,000달러 지지 여부, 나스닥은 21,760과 22,060, 코스피는 3,208과 3,290을 지켜내는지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수요일 새벽 3시 미국 기준금리 인하 여부와 그에 따른 시장 반응이 이번 주 가장 큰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다음 주 시장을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분 개미였습니다.